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일단 마령을 돌 건데요. 마령을 이제 어떻게 돌아야 되는지, 도사 입장에서 어떻게 돌아야 되는지, 어느 타이밍에 무슨 스킬을 써야 되는지 가볍게 천천히 이제 설명을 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된 격수는 일단 주술사 그리고 유인 한 명 해서 3명이서 좀 돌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마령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마력의 방에서 그냥 쭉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1시 방향 1시 방향은 혈마와 11시 방향 적혈각마, 그리고 7시 방향 흑치명, 5시 방향은 아랑, 이렇게 4명의 4대 천왕을 잡아야 됩니다. 4명의 4대 천왕을 잡아야 되는데 일단 도사가 여기서 해야 될 점은 버프, 일단 격수한테 쾌시, 그 다음에 생환대법 이런 거 잘 걸어주시고 무신 잘 돌려주시고, 만약에 좀 격수분이 딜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무신, 좀 생존이 좀 힘들다 싶으면 용신을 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올라갈게요. 그리고 여기서 쭉쭉쭉 들어가시고, 여기서 들어가시기 전에 여기서 신변을 한번 해줄 거예요. 자, 신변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시동 있으면 시동도 켜주시면 좋아요. 시동도 저는 켜도록 할게요. 시동도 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마력방패 그리고 그림자 방패 키시고 격수한테 탭 스킬 돌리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들어오게 되면은 일단 여기 이렇게 가운데 보스가 뜨는데 격수랑 반대 위치에, 웬만하면 격수랑 반대 위치에 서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파령무참진하고 신령지 돌려주시고, 자, 22줄까지 지켜봅니다. 22줄 됐죠? 팔개진 바로 깔아주세요. 자, 백호의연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격수가 안 죽습니다. 보시죠? 백호의연첩 한번 눌러주시면 안 죽어요. 자, 여기서 왼쪽으로 돌아가서, 자, 오른쪽으로 돌아가서, 자, 신선의 영역 두 방 깔아주시고요. 혈마가 8줄 때 이렇게 이동을 해요. 이동 때 옆으로 돌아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백호의 예언 살짝 눌러가지고 쉴드랑 이런 것만 잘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로아분은 어차피 저 한 분은 저거라서 유인이라서 크게 죽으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여기서 유인 안 땡기기 때문에. 자, 그리고 11시 방향 적혈각마예요. 적혈각마의 경우는 크게 힘들지 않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힘든 거는 도사가 힘든 거라기보다는 이제 격수분들이 힘들어요, 여기는. 자, 일단 첫 번째 들어오시게 되면 파령무참진하고 신령직은 거의 그냥 무조건 세트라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은 어차피 크게 상관없어요. 15줄 때서부터 이제 여기서 청강방패진을 눌러줍니다. 청강방패진. 청강방패진 요 장판 피해주시고요. 장판 피해주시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딜 넣어주시면은 돼요.
분신 나오게 되면은 분신부터 컷해줘야 되기 때문에 격수가 알아서 그냥 분신 잡고 적혈각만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어때요? 별거 없죠? 되게 쉬워요. 별거 없습니다. 세 번째, 이제 흑치명을 가게 될 건데, 흑치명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유인만 있으면 돼요. 치명도 마찬가지 유인만 있으면 됩니다. 다른 거 뭐 굳이 뭐 다른 거 할 필요 없고 유인만 있으면 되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 있는 게 유인이 가끔 현무 유인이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현무 유인으로 가게 되는데 현무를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격수한테 탭 잡아놓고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격수한테 탭 잡아놓고 들어가셔서 신령지익하고 이제 파령무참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현무가 소환되는 게 보이면은 바로 팔개진을 깔아줍니다. 바로 팔개진을 깔아서 일단은 한번 생존을 해줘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백호이연 첨을 한번 눌러서 쉴드를 한번 돌려줍니다. 그리고 웬만하면은 도사는 이 현무 옆에 위치하시는 게 좋아요. 현무 옆에 위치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여기서 좀 더 손이 된다면은 청강 방패진까지 눌러서 이제 현무한테 들어가는 딜을 조금 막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크게 문제없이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아랑의 경우도 딱히 뭐 없습니다. 여기도 뭐 딱히 없고, 자, 여기서 이제 도사들이 해줘야 될 점은 딱 하나, 시력 회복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력 회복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시력 회복을 지금 당장 안 눌러도 돼요. 신령지익하고 파령무참 돌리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신선의 영역 하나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끝나갈 때쯤 하나 더 깔아주시고, 그리고 팔개진 끝나갈 때쯤 또 팔개진 한번 깔아주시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저 아랑이 한번 들어갔다 나오잖아요. 이때서부터 이제 시력 회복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 이 주변에 이 봉인된 비석이라는 요 그 비석에서 저 악령들이 나오는데, 저 악령들이 이제 눈을 가려요. 그래서 이렇게 시력 회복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거 말고는 딱히 뭐 없어요. 아랑에서 이제 패턴이 있는데 고립 패턴과 이제 유대 패턴이 있어요. 유대 때는 떨어져야 되고요. 고립 때는 붙어야 됩니다. 그거 말고는 딱히 뭐 패턴 없습니다. 볼만한 패턴. 그리고 맞아, 이어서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마령까지 들어오게 되면은 마령에서도 마찬가지 그냥 뭐 별거 없습니다. 요 장판 피해 주시고요. 장판 피해 주시고, 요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피하면서 지금 불개신공이 들어갔죠? 요런 식으로 이제 나도 살고 격수도 혹시 모를 위협에 대비해서 스킬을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격수를 살릴 수 있는 스킬이 세 개 정도가 있어요. 일단은 첫 번째 불개신공, 두 번째 백호예언, 세 번째 백호예언 첨 해서 여기서 이제 쟤네들이 이제 몹이 나오게 되면 여기서 이 귀염치온서를 한번 돌려줍니다. 귀염치온서 한번 돌려주고, 그러면 이제 잡몹들이 싹 잡히죠? 마령한테는 귀염치운소가 안 들어가요. 마령한테는 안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내 마나가 부족하지 않게끔 신선의 영역이랑 이런 거 좀 잘 활용해 가면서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마령까지 완벽하게 클리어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일단 도사 시점에서 어떻게 뭐를 준비하면 되는가 좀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